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서천 84A타입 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밑에도 신발 편하게 벗어놓을 수 있게끔 돼 있고, 자, 이쪽은 팬트리 구간입니다. 예, 창고식으로 쓸 수 있는 팬트리 구간. 그리고 여기 현관문은 기본적인 옵션입니다.
네, 사이드
네. 자, 여기 이제 바깥쪽 화장실부터 볼까요? 여기 거실 쪽 화장실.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
네, 욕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이들 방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근데 여기는 원래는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이 집은 다 철거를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게 붙박이장은 없고요.
아,
자, 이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여기도 다 그냥 철거를 하셨네요. 그리고 안쪽에 거실로 가겠습니다. 아, 안쪽에 오시면요. 이 집은 하늘 전망이 보이는 탑층이에요. 자, 그래서 하늘이 여기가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긴 했는데, 예, 햇살이 아주 좋고요. 채광이. 저녁에는 노을도 볼 수 있고요.
와,
예. 밑으로는 둘레길, 매미산 쪽으로 들어가는 서천 둘레길이 연결되어 있는 동입니다.
네. 어, 아, 둘레길이 너무 예쁘네요.
네. 자, 여기 이제 주방 쪽을 볼까요?
네.
주방 쪽을 보시면요. 여기 아파트가 특징이 주방이 넓게 빠졌습니다.
아,
주방이 여기가 34평형인데 지금 40평대 주방처럼 엄청 넓게 빠져서요.
그렇네요. 예.
아일랜드 식탁도 아주 넓게 빠졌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김치 냉장고 자리고요. 스탠드형을 쓰실 때는 띄고 쓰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 바로 옆에 냉장고 칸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도 수납이 위아래로 상부장, 하부장 아주
어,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주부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 주방 팬트리입니다.
아, 팬트리가 또 옆으로.
네, 주방 팬트리 주부들이 제일 좋아해요, 이 공간을.
굉장히 넓은데요?
네, 수납이 또 넉넉하게 있고요.
네.
팬트리를 지나서 가면은 세탁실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세탁실.
네네네.
네.
세탁실 창문도 크죠.
네, 세탁실 창문도 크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주방도 창이 있어서,
네, 주방도 창이 넓어갖고요.
예, 맞통풍도 가능해갖고.
예, 이렇게 맞바람 치면 환기가 잘 되고 있죠.
네.
네.
그럼 안방을 한번 볼게요.
예, 안방 보겠습니다.
자, 이 집은 다 이사를 가셔갖고 공실이긴 한데요.
아, 네.
자, 안방에는 안방 베란다고 있고요.
베란다.
예, 안방을,
베란다, 여기에 보면 빨래 건조대가 있고, 안쪽에는 실외기실이,
네. 네, 맞아요. 실외기실이 있죠.
네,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안방을 통과해서 오시면은 여기가 드레스룸이거든요.
네.
여기 A타입 드레스룸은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연결되어 있고요. 예, 잠깐 열어보면 수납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예, 샤워실을, 예, 샤워 부스가 있고요.
네, 샤워 부스가 있고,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옆쪽으로는 또 대피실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대피 공간이에요.
예, 예. 그리고 대피 공간이 이렇게 살짝 있습니다.
네. 아, 네, 집 너무 잘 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매물로 나와 있다고요?
네, 실제 매물이고요. 현재 공실이라 매수하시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사하기 전에 인테리어를 미리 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탑층이라 요즘 탑층이 또 선호도가 있죠. 층간소음이 없기 때문에 탑층을 선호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매물이 얼마냐? 요즘 실거래가가 다 7억 5천이 넘게 뜨는데요. 지금 현재 이것도 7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7억 5천에.
네.
아, 탑층이라 너무 좋고요.
네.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예.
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